안녕하세요. 옥상텃밭입니다. 오늘은 가지가 이제 다 여물어 갖고 가지를 한번 따보려고 하는데요. 과연 가지 한 나무에서 몇 개나 한번 따는지 한번 따보겠습니다. 그만 따야겠습니다. 하도 많아갖고. 이 가지 3개가 아직 덜 땄는데요. 한 4개 정도는 덜 땄는데 가지 세 나무에서 이렇게 많이 땄습니다. 거의 30개 땄습니다. 30개. 그리고 또 가지가 아직도 저렇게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꽃도 지금 계속 피고 있습니다. 꽃도 아직 덜 딴 것도 몇 개 있고요. 조금 작아서 조금 이따 따야겠습니다. 가지가 오늘 새 나무에서 거의 30개 땄습니다. 30개. 진짜 많이 달렸네요.
예. 저는 가지 조금 이파리 큰 거는 이렇게 잘라줍니다. 이렇게 이파리 아주 큰 거는 잘라줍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잘라주면은 더 화성하게 큰 잎들은 다 잘라줍니다. 그럼 훨씬 이제 줄기가 잘 뻗고 가지도 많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. 지금도 벌써 꽃도 많이 폈습니다. 이런 가지는 네 나무를 심었는데요. 네 개를 심었는데 이렇게 한 번에 수확을 이렇게 많이 합니다. 한 30개씩, 한 번 따면 30개씩 이렇게 땁니다. 오늘은 가지를 한번 따봤는데요. 가지가 너무, 너무 많아서 나눠 먹어야겠습니다. 아니면은 말려갖고 차 끓여 먹든지, 이렇게 슬라이드로 쓸어갖고 요새 볕이 좋아서 금방 마릅니다. 그거 갖다가 또 차도 끓여 먹고, 또 나중에 나물도 해 먹고, 너무 많이 달려서 오늘은 가지 따는 것을 보여드렸는데요. 가지 세 나무에 거의 30개 정도 땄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옥상텃밭이었습니다.